준비해야 된다.
상당수의 국민들은 일을 하지 못하지만 정부에서 보조하는 그 수단으로 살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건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럼 안 돼요?
그러면 국민들을 키우게 돼요.
정부가, 나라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를 들면 그냥 돈만 주고 살아라. 그럼 그게 어떻게 사람
근데 일자리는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그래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예. 나라가?
창의적인 일자리. 그 중에 하나가 문화 일자리예요.
예. 아,
문화예술 일자리. 문화예술 일자리의 특성은 어떤 거냐면 밥벌이는 잘 안 되는데 의미가 있어요.
예.
개인의 삶에도 엄청나게 그 행복을 주죠.
아,
사회적으로도 큰 공헌을 해요. 근데 돈벌이는 안 돼. 이게 문화예술 일자리의 특성입니다.
거기에 돈벌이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거군요.
그래서 예를 들면 문화예술인 기본소득을 지금 정부에서 일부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네.
등록된 분들한테 창작 지원비를 주잖아요.
뭐 연극 배우나 뭐 미술 하시는 분들이나, 네.
그럼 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폭 늘릴 수도 있죠.
음,
그리고 저 이제 이런 걸 다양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래서 재생에너지 산업을 키울 때 재생에너지 생산업을 특정 기업한테 몰아주지 말고 그 해당 지역 주민들한테 사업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음.
지금 신안이 그걸 일부 하고 있어요.
아,
태양광 사업의 허가 지분의 30% 무조건 지역 주민한테 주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그 동네는 1년에 가구당 지금 현재 200, 300만 원을 주나 봐요. 그리고 이게 1인당 600만 원, 500만 원까지 늘어날 수 있다.
음.
태양광 발전을 계속 허가를 추가로 하면 30% 지분은 그냥 생기는 거니까.
네네네네. 아, 그래요?
진짜로. 그래서 전국에서 군 단위 중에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나요, 거기가.
오. 아, 신안이, 예.
거기 신안, 근데 섬으로 돼 있잖아요. 신안은 섬으로 만든 군이에요. 근데 그 섬으로 사람들이 이사를 도로 들어가가지고 유일하게 인구가 늘고 있어요.
1400, 예, 예.
이유는 햇빛 연금이라고 하는 태양광 발전 사업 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냥 동네 주민들한테 지분을 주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햇빛은 모두의 것이니까.
아, 그런 방식이 가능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죠.
예.
그래서 재생에너지 산업이 중요하고요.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알고 계신 거죠? 데리고 계신 거죠?
<laughs> 당연하죠. <laughs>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아, 이거 혼자 그거 어떻게 하실 수 없고.
다 들은 얘기지. 네.
아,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포진해 계시고.
그래서 이런 우리 사회를 새롭게 설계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가다 보면 완전히 탈락해버립니다.